이건 전투 전투 올라오고 너무 아파. 내 발을 너무
다 먹었어. 응?
No, no, no. Just one.
No, I want this one.
어.
And then I can
이거 한 장 이거 하는 거 아니야?
뭐 하는 거야? 근데 여기서
아니, 나중에 기록 남겨놓으면 좋잖아.
까나리 사왔어.
주루, 주루마블에 그거 있던데.
아, 진짜 간다.
아, 저건 안 돼.
김치 담그려고 김치 담글 건 아니지.
대박. 뭐 침이라도 해먹나요?
오빠 숨겨요 그거.
나 냄새 한 번만 맡아.
거기 두루마블 판 봐봐. 뭐 있는지.
아니 근데 저거 까나리 먹은 거 없었어.
까나리 없었어?
까나리 먹으면 끝나 그냥. 가만히 있어야 돼.
분노를 뭐라 그래야 되나?
아.
저걸 어떻게 먹으려고 그러지? 도대체.
아, 어디서 또 본 거 있어가지고 갖고 왔구나.
어, 제가, 제가 가져갔는데요.
어, 빨리 갖고 왔네. 누나가 다 가져갔어.
어.
까나리를 어떻게 먹으려고?
냄새 한 번만.
그걸 어떻게 먹으려고?
용이야.
준비 좀, 야 미리 말을 해 효진아. 나 몰카 싫어해.
생각이 가죠? 너도
진아야.
던져! 죽는 자에게 돌을 던져라.
괜찮으세요?
물 드실래요?
진아가 제일 많이 한 것 같아.
까나리 다 먹었다.
오빠 여기도 찍어줘요.
아니,
용이 용이 표정이 용이가 완전 취했어.
효과
후! 후!
형이 지금 기억나.
호박 덩어리구만.
어?
호박 덩어리.
그치? 원래 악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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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당이다.
완전 꼼꼼하네.
완전 완전은 빼자. 완전은 빼자.
완전 빼자.
그냥 그냥 그냥
제일 많이 소리 들려.
제일 큰 거 버릴까요?
제일
응?
제일 큰 거 버릴까요?
찍었어? 비디오야?
아유.
언제부터 찍었어?
추 엄청 좋았는데 아까.
입 벌리고 있는 거 오래 찍었어?
오빠 오세요.
어?
입 벌리고 있는 거.
진아 좋아할 데가 없니?
아, 너 뭐 입 벌리고 있진 않은데 원하지 않으면 지울 수는 있어요.
아니면 이러고자 하지 않았어? 괜찮아 그럼 뭐. 추하진 않지?
어.
두 개를 두 개를 상관없어. 눈을 감으면 끝나. 저기도
좀 자라 좀.
찍는 거야 동영상이야?
동영상.
가져가게? 지지 마.
내
아 미치겠네.
전용이는 이겼어.
제 스탑 할 건데 분명히.
이거 번영이는 이겼어.
야, 모닝 형도 살아남았다고 하니까 기분 좋다.
어, 근데 뭐라고 해요?
우리
아, 동영상이요.
동영상에 사진을 찍으러 뭐라고 해야지.
어, 이거 뭐 했네.
스탑. 야, 야, 눈 내린다.
야,
야, 잠깐만, 형 두 장. 저 한 장.
여기 여기 사진 찍고 있어 지금. 안 찍고 있는데.
아니, 형이랑
잘생겼다.
아, 진짜 얘
야, 문고리가 진짜 잘생겼다. 문고리가 와.
잠깐만, 형 아까부터 일, 이
쟤 뭐야, 나랑 똑같은 포즈 했어.
어, 오케이. 두 장이잖아요.
재성.
가면 둘 중에 하나가 지는 겁니다. 야, 그리고 우리끼리
하지 마.
우리 언제 가냐?
여기 자, 뭐, 자.
패킷을 받아야 나가. 근데 지금은 인터넷을 이용을 안 하고. 이용할 때.
야, 우리 전기게임 하자, 전기게임. 전기게임 알아, 전기?
하는데 여기서는 할 만한 분위기가. 그러니까 언제 자냐고.
야, 우리
집에 가고 싶다.
다음 진짜. 여기서.